제17호 태풍 타파가 서귀포 남쪽 해상에서 북상 중입니다. 현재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태풍특보가 확대됐는데요. 오늘 전국에는 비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특히 제주와 남부, 강원 영동지방을 중심으로 강풍을 동반한 100에서 250mm의 매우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제17호 태풍 타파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는데요. 특히 제주와 남부, 강원 영동지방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수도권과 충남, 전라 서부와 제주 서쪽 지방은 오늘 밤 늦게부터 비가 그치겠는데요. 그 밖에 전국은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점차 그치겠습니다. 흐리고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고 체감상 서늘하게 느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영동과 경상도, 전라남도와 제주도에는 100에서 250mm, 특히 제주와 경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최대 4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중북부를 제외한 전국에는 20에서 70mm, 많은 곳은 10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지역은 5에서 40mm가 예상됩니다. 오늘 전해상에서도 비가 오겠고 남부 해상에는 태풍특보가, 중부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대부분 해상의 물결은 최대 7에서 10m까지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절기상 추분인 내일은 새벽 사이 태풍이 동해상을 빠져나가면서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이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금요일에는 제주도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많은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제주와 남해안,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초속 40m 내외의 강풍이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속 20m 내외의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